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선선한 바람이 부는 오후 저녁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 계시나요? 여기는 공원인데 많은 분들이 오닐면서 운동을 하고 계시네요. 정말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경남은행 오전 10시에 비서실장님을 뵙기로 되어 있거든요. 문수빈 강사가 이제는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털어버리고 <laughs> 경남은행의 서비스와 경남은행의 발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강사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첫 발을 내딛는 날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슴이 떨리고 긴장이 되네요. 조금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오늘은 캐디 양성교육 학교장으로서 첫 수업을 시작하려고 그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책이 있거든요. 캐디로 세계로, 캐디의 꿈 세계로 날다. <laughs> 김영미님이신데 이분은 부산에서 태어나셔서 여러 곳의 골프장에서 캐디로 일하시다가 지금은 대학 교수로 그리고 여러 골프장의 총지배인으로 계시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캐디로 일을 했지만 최고의 자리, 총지배인 자리까지 올랐다는 아주 성공하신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골 가면은 은하수처럼 엄청 많이 보여. 세계 보이네.
이분의 약력을 한번 읽어드리면
양산도 공기가 안 좋다고 보네. 이렇게 안 보여.
부산에서 김영미 선생님, 부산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캐디로 입문하여 한때 칠레 영사관 비서로 근무했으며 현재 골프 서비스 연구소 소장, 베트남 스카이레이크 골프장 총지배인을 겸임하고 있다. 동래 베네스트, 안양 베네스트 등에서 캐디로 근무했으며 SBS 골프닷컴 서비스 교육 담당, 마이다스밸리 골프장 운영팀장, 캐슬파인 골프장 기획실장, 서서울 골프장 서비스 총괄실장으로 일했다. 그 밖에도 중국 오션레이크 골프장 총지배인, 탑 블리스 골프장 오픈 컨설턴트, 라오스 로앙 프라방 골프장 오픈 컨설턴트, 중국 광저우 임페리얼 스프링스 골프장 서비스 총괄 매니저로 활동한 바 있다.
한국 IT 전문대학 겸임교수, 서울벤처대학원 골프 서비스 아카데미 과정 주임교수로 지냈으며 한국골프장협회 캐디 매뉴얼을 감수하고 골프장 서비스 강사 과정을 최초로 개설했으며 국내외 유수의 100여 개 골프장에서 서비스 관련 강의를 하는 등 골프 서비스 분야에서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유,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 역시도 시작은 미비하나마 김영미 선생님의 뒤를 조금이라도 따라갈 수 있는 문수빈 강사가 되겠습니다. <laughs> 갈 길이 머네요. 이 책을 출판하셨을 때 여러분들의 어떤 그 좋은 말씀이 있었었는데 제 마음과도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읽어드릴게요. 골프 업계 발전에 있어 중요한 존재인 캐디들의 멘토가 되어준 것으로 보이며 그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는 오아시스 같은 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녀는 참으로 열정적이고 창의적이고 도전적이다. 대한민국 3만여 명의 캐디들은 현재 골퍼들의 동반 파트너로서 골프와 더불어 우리나라 골프 발전을 위해 많은 부분을 기여하고 있다. 전반적인 전문적인 직업인 캐디, 이 직업이 지금보다 더 전문적인 직업으로 인정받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저자가 캐디에서 시작하여 교수, 총지배인이 되기까지 실무에서 겪은 모든 경험을 이 한 권에 녹였다. 이 책은 후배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한 업무 지침서이자 인생 지침서로 손색이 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도 캐디의 꿈 세계로 날다 한번 읽어서 여러분의 꿈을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꿈을 꾸고 그 꿈을 키우고 실현하는지를 말해준다. 충분히 훌륭하고 큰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끝없는 도전이 중요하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골프 캐디 양성 교육의 학교장으로서 골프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골프는 입문 과정의 기초가 평생을 좌우할 만큼 중요합니다. 특히 어떤 티칭 코치에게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 골프의 실력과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마인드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것은 티칭 코치마다 레슨 방법이 각양각색으로 다양하고 그것을 이해하지 못해 중도 포기하는 골퍼도 있고, 또 너무 재미있고 쉽게 배워 골프를 즐기는 골퍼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초보 골퍼들은 레슨 시간과 비용이 부담스러워 제대로 레슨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초보 골퍼들에게 골프를 체계적으로 배울 만한 마땅한 학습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저와 함께 여러분들과 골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그리고 캐디 양성 교육과정을 유튜브에 올리고자 합니다. 한창 골퍼 양성 교육학교 학교장으로서 이제 출발해 볼게요. 전반적으로 골프 에티켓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할 것이고, 골프장의 구조와 구성, 그리고 기본 자세 익히기, 스윙의 과정 테크닉, 실전 골프, 이런 것들을 제가 시간을 두고 1년에 걸쳐서 캐디 양성 교육 과정을 마칠까 합니다. 스코어 익히기, 그리고 골프룰, 그리고 여러 가지 제가 11년 동안 캐디로 있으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1년 동안 차근차근 한 가지씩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내일 면담이 있어서 마사지도 갔다 오고 그리고 한의원도 갔다 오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끝나고 나니까 7시쯤 되더라고요. 그래서 공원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려고 유튜브를 찍고 있거든요. 불빛이 그렇게 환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핸드폰으로 이렇게 불빛을 비춰 있어가지고 <laughs> 제 얼굴이 밝았다 어두웠다 이렇게 할 겁니다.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골프장의 구조와 구성, 골프 코스의 전체 구성도. 골프 코스는 1번 홀부터 18홀까지의 18개의 홀로 이루어져 있는데 코스를 정하는 18개 홀 중에서 1번에서 9번 홀까지를 front nine, 10번에서 18번 홀까지를 back nine이라고 한다. 클럽하우스에서 나와 스타트하기 때문에 전반 9홀 front nine을 아웃이라고 하고 절반을 남기고 클럽하우스로 돌아가기 때문에 후반 9홀 back nine을 in이라고 한다. 18개 홀은 teeing ground에서 그린까지의 거리에 따라 파3, 파4, 파5의 세 종류로 나누고 있고 일반적으로 파홀의 구성은 파5 4개, 파3, 파 3, 4 4개, 파4 10개로 모두 18홀로 구성되어 있다. 1라운드는 18홀. 골프장은 18홀, 27홀, 36홀, 72홀이나 되는 코스들도 있다. 정식 경기는 1라운드가 18홀이지만 아마추어들에게는 때론 1하프도 한다. 1하프는 1라운드와 하프 라운드, 즉 28홀을 말한다. <laughs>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그 골프에 대해서 약간 맛배기만 말씀드렸습니다. 세월은 길고 할 일은 많습니다. <laughs> 차근차근 1년 동안 캐디 양성 교육과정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또 익혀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천으로 제가 골프를 치고 그리고 캐디가 골프들이 볼을 칠 때 캐디들의 액션, 캐디들이 준비해야 할 것, 캐디들이 그 순간순간 해야 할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한창 골프, 한창 캐디 양성 교육 과정을 1년 동안에 거쳐서 시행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한창 캐디 양성 교육에 문을 두드려 주신 캐디를 희망하는 젊은이들에게 인사 올렸습니다. 이상으로 한창 캐디 양성 학교 학교장 강사 문수빈이었습니다. 안녕.